정답이 되겠습니다. 50번 문제. 私は友達電話をしました. 나는 친구에게 友達 友達. 자, 이렇게 기초문법, 우리가 기초부터 나오는 한자들, 결국에는 이 友達, 지금은 友達 히라가나로 써 있습니다만, 결국에는 나중에는 이렇게 중급 정도에 가게 되면 후리가나는 나오지 않고 한자로만 나옵니다. 그래서 반드시 한자를 읽고 읽는 방법을 공부를 기초부터 해 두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필요한 간단한 한자들은 여러분들께 이렇게 메모를 해 드리니까 여러분들도 메모를 하면서 꼭 참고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私は友達電話をする 하면 전화를 걸다죠. 그래서 しました 걸었습니다. 나는 친구에게 해서 대상을 나타내는 조사 に가 와야 되겠습니다. 私は友達に電話をしました. 그래서 친구에게 대상. 자, 외워두시고 용법으로는 대상을 나타내는 조사 に가 되겠다. 私は友達に電話をしました.